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 alt 예열장이 좀 약간 힘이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을 alt 불장이라고 보기보다는 어, 아직은 좀 alt 예열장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좀 전체적으로 빨간색이 좀 많은 것이 어, 살짝 좀 그 힘이 빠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 alt 예열장이 조금 더 연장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이 비트코인이 좀 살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요걸 보여드리면 어, 대표적으로 이 리플로 말씀을 드리면 어제 저녁이 들면서 보시는 것처럼 계속 점점 힘이 빠지더니만 결국에는 구백 원이 무너지고 대략적으로 한 팔백팔십 원 초반대까지도 하락을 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반등을 했는데 이때가 어, 대략적으로 한 새벽 두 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간밤에 새벽 두 시쯤에 갑자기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급기야 삼십오 점 팔 케이까지 터치를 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올해 아직까지는 이 삼십육 케이를 찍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그 근방까지 다시 또 도전을 했던 거예요. 어, 그래서 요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어, 보시는 것처럼 결국 요렇게 윗꼬리만 달리고 요 분홍색 박스권 안에 결국에는 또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또 요렇게 아랫꼬리가 달린 것을 보면 결국에는 또 이 분홍색 박스권 안에 이 하단에 터치를 하면서 이 박스권을 이탈하기 직전까지 떨어지기도 했지만, 어, 결국에는 또 이렇게 말아 올리면서 어쨌든 또다시 이 비트코인은 횡보를 또 지속하게 됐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비트코인이 횡보를 한다라면 알트코인이 조금 더 힘을 쓸 가능성도 아직은 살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저는 이번 사이클은 이더보다도 이 리플이 더 큰 상승을 보이면서 alt 상승을 좀 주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현재까지의 흐름을 보면 이 이더리움보다 XRP 움직임이 특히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는 계속 그 저점을 높여가면서 좀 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아직은 이 alt의 대장은 이더리움으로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진짜 이 리플이 좀 alt들을 주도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려면은 이 차트상으로 볼 때 요 저항선, 요 선을 좀 넘겨야지 리플이 좀 주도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또 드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저항대를 넘기는 그 가격이, 어, 이것이 이더 대비 XRP 가격이기 때문에 딱 얼마라고 말할 수가 없고 상대적인 개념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이더리움 가격이 한 이백오십만 원일 경우에 이 엑스알피가 요 선을 넘게 되면은 천백 원 이상 돼야 된다라고, 어, 그때 또 계산기로 계산을 해서 또 말씀을 또 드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번 사이클만은 지난 사이클과는 달리 이 리플이 이더보다 더 큰 상승을 하면서 alt들을 주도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어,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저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냐, 어, 저도 그것이 좀 궁금했는데, 어, 다른 분석가도 저와 비슷한 그런 의견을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바비 A라는, 어, 요 분석가가, 어, 십일월 육일, 그러니까 십일월 육일이면 이 XRP 차트가 십일월 육일이면 요때, 그러니까 이미 급등이 나온 시점인데, 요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그 시점에 이더리움 대비 XRP 차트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차트입니다 라고, 어, 요렇게 또 트윗을 올리면서 십일월 삼일, 그러니까 십일월 삼일에 올렸던 요 차트를 또 첨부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 어, 그런데 제가 회원방에다 공유한 요 차트에 지금 표시를 좀 해놔가지고 요것으로 좀 보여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요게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요 차트가 이더리움 대비 XRP 차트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가 베어, 여기가 지금 bull이라고 써있고, 그리고 이렇게 커다란 U자를 이런 모양으로 지금 그려놨습니다. 그러면서 현재까지는 이더리움 대비 XRP 가격이 이렇게 계속 떨어져 왔지만, 그런데 현재는 여기까지 온 상태이고 앞으로는 이렇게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대한 U자 모양으로 움직인다라는 얘기인데, 이 얘기는 리플이 이더보다 상대적으로 더 큰 상승을 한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이 분석가도 역시 앞으로 다가오는 이 사이클에 alt 상승을 주도하는 코인은 이더가 아니라 리플이 될 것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더구나 지금 이 XRP 같은 경우는 기존에 억눌렸던 이 증권 리스크로부터 어느 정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서 본격적인 미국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면서 이더보다 더 큰 상승을 기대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렇다면 이번 사이클의 이더리움은 뭐 별로라는 것이냐, 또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어, 그러면 또 요 트윗을 한번 보여드리면, 요 트윗은 십일월 칠일 어제 요 분석가가 올린 트윗이에요. 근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번 주가 아마도 이천 달러 미만의 이더리움을 볼 수 있는 마지막 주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월간 차트로 볼 때 이 하락 쐐기형 패턴과 또 상승하는 삼각형 패턴, 이런 움직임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면서 뭐 차트 모양이 지금 뭐 이쁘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동일한 시나리오로 흐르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되면 알트코인이 어떻게 될지 상상을 해보세요 라고 마지막 문구를 좀 의미심장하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요 말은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게 되면 이 알트코인도 덩달아 이 큰 상승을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걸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어, 요것도 제가 좀 보기 쉽게 좀 표시를 해놨는데, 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움직임이 요 하락 쐐기형 패턴이 여기에, 그러니까 요것처럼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락을 했다가 재차 상승을 했고, 또 그 이후로는 요, 요 상승 삼각형 패턴으로 해서 결국에는 이 수렴 끝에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이다가 결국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고, 또 지금의 움직임이 어떠냐, 지금도 마찬가지로 요 하락 쐐기형 패턴대로 이렇게 올라왔다가 점점 점점 내려오고 그러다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또 이때부터는 요 삼각 수렴을 하면서 상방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현재는 이 삼각 수렴을 하고 있고 지금 위치가 거의 그 끝에 다다랐다라고 이 분석가는 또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어, 그러면 지금까지 이 이더리움이 약세로 흘렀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어, 요 기사를 한번 좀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올해 구월에 나온 기사였는데, 이더리움 가격이 네트워크 수익 감소를 감안할 시 고평가가 된 듯하다라고 해서 어, 이런 리포트가 또 나왔었어요. 그러면서 좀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발생하는 수입으로, 그러니까 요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가스비인데, 그 수입으로 측정되는 펀더멘털은 강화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는 이더리움의 기저 펀더멘탈 대비 이더리움 가격이 현재는 주목할 만한 고평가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 기사를 보시면 좀 전에 그 리포트를 쓴 사람이 요 틸렌이라는 사람인데, 이분이 말하길 이더리움의 공정가치는 천 달러 부근으로서 현재 가격 천팔백오십육 달러보다 사십육 퍼센트 낮은 수준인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지금 활성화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가격이 고평가 영역이다 라고 분석을 한 건데, 그런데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이것이 십일월 팔일 오늘 오전에 나온 기사입니다. 그러면서 이 기사 제목이 이더리움이 추세선을 돌파했다. 그래서 삼천 달러의 가능성이 있고 현재는 네트워크가 활기를 되찾았다라고 좀 전에 요 리포트를 쓴 틸렌이 요렇게 또 보고서를 냈어요. 그러면서 여기를 좀 보시면 현재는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주간 수입이 시월 초까지는 천이백만 달러까지 감소를 하면서 연중 최저치를 기록을 했는데, 최근 이 주 연속은 삼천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또 여기를 보시면 이더리움 생태계의 수입이 억눌린 레벨의 바닥에서 벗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는 이더리움의 거래 가격의 바닥 신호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래서 지금은 이 네트워크가 활기를 다시 되찾았다라는 얘기고, 그래서 저도 이 차트를 보니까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올해 칠월이 아니라 사월에 가격이 가장 높았었는데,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요 하단 트렌드를 어, 며칠 전에 이렇게 지금 상방으로 아직은 소폭이지만 살짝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더리움이 어떻게 보면 좀 슬슬 기지개를 필 단계가 왔다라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다시 요걸 좀 보시면 아까 요 트윗은 리플을 좀 강세적으로 보는 트윗이고, 또 요 트윗 같은 경우는 이더를 더 강세라고 보는 트윗인데, 그래서 얼핏 보면 요 두 트윗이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기도 하지만, 어, 그러나 저는 이것이 둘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한 전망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결국엔 이 이더와 리플은 상대적인 개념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더가 오르더라도 그보다 더 높은 상승률로 리플이 올라서게 되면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 U자형을 그릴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어쨌든 이더가 상승을 하게 되면 이 차트에서처럼 이런 상승을 당연히 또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일단 현 시점에서는 이 리플이 먼저 움직인 것이 팩트이고, 이 이더리움은 상대적으로 덜 움직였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이더리움이 좀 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이 이더리움의 진입 시기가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이 텔레그램방과 이 소통방에 종종 이 이더리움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저도 지금 현재는 이 이더리움을 조금씩 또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어, 목표 수량을 백만 개에서 지금 백십만 개로 좀 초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비트와 이더를 좀 모아가려고 어, 계속 또 기회를 또 보고 있어요. 그래서 종국에는 비트를 모으기 위해서라도 어, 이 이더리움을 진입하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데, 어, 그거에 관련해서는 제가 뭐 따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어쨌든 제가 여기에도 썼지만 결국에 이 두 전망대로 흐른다라는 것은 대세 불장이 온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또 현재 이 alt 대장인 이더리움이 오르게 되면 다른 alt 역시 또 꿈틀거릴 것이고, 그런데 여기에서 이 이더리움보다 리플이 더 큰 상승을 하게 되면 또 새로운 투자자들이 이 코인 시장에 관심을 갖게 되는 커다란 또 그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의 흐름은 멀리 보면 좀 눈에 확연히 보이는데 가까이 있는 당장의 흐름은 보이지 않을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코앞의 상승과 하락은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 없지만 좀 멀리 보게 되면 결국엔 이 상승으로 향할 것이다 라고 믿는 만큼 어, 그때를 위해서 지금을 좀 더 부지런히 준비할 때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